아, 지금 도리랑 둘이서 샤, 샤워하고요. 도리 샤워시키고 드라이기로 싹 말려가지고 지금 여기 있습니다. 지금 도리야, 으쌰, 아이고, 아주 목욕 깨끗이 도리도 했습니다. 아유, 아, 아주 지금 샤워하는 동안 정말 팍팍 돌아가고 있죠. 아이고, 도리가 지금 추운가? 어? 저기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내가 이렇게 좀 안아줘야 돼요. 그래도 드라이로 말렸는데도 지금 몸에 물기가 아직 완벽하게 저긴 아닌가 봐요. 되게 좀 추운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안아주고, 안되겠다. 텐트에 들어가서 일단 몸을 좀 따뜻하게 조리를 해주고 올게요. 왜냐면 저거 금방 톤 틀어놓으면 금방 따뜻해지거든요. 들어가자, 도리야. 가자. 아이고. 가지마. 가지마. 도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지금 텐트 아니요. 저거 틀자마자 삼 분이면 따끈따끈합니다, 아내가. 왜냐면 그냥 비닐이가 있으면 진짜 저게 보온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도리도 덜 떨어요. 안에서 나하고 막 장난치고 그러니까 도리가 그렇게 지금 춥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먹을 준비를 슬슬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또 추운 데서 이런 음식을 또 해먹는 것이 아주 재밌고 합니다. 우리 도리. 아이고, 도리야. <laughs> 이거, 아, 향기가 좋네, 도리. 아, 냄새가 며칠 좀 목욕한 지가 한 사 일 정도 됐거든요. 예, 냄새가 조금 이제 났었는데, 아이고. <laughs> 도리야. <laughs> 우리 닭고기 맛있게 먹자. 아, 근데 추워서 고기를 텐트에서 먹으려면은 얘가 너무 막 부상거려서, 저기 의자가 있긴 있는데 도리랑 그냥 텐트에서 저 스토브 켜고 밥 먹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여기 좀 춥긴 춥네. 그렇다고 방에 들어가서? 에이, 방에 들어가서는 재미가 없지. 여기 이제 이렇게 캠핑 나왔으면, <laughs> 바로 앞에 캠핑 나왔으면 캠핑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이고. 아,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아주 잘 됐어요.
자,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야, 멋져버리다, 멋져버려. 오, 예. 으, 야, 음, 야. 자, 대파, 대파. 대파 하고요. 야, 닭이 그냥 팍, 팍 고와졌네. 자, 대파. 오, 예. 자, 일단 어디 어디 꺼내보자. 오, 우와, 이거, 우와, 완전히 제대로 익어버렸네. 우와, 오, 완전히 제대로 익었습니다, 다. 야, 이 영하의 추위에 덥다는 소리가 나오죠? 어우, 장난 아닙니다, 이게. 자, 여기 요 국물이 있잖아요. 요 큐브 위에다 놓으면 국물을 아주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냄비를 큐브 위에다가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위 공기가 지금 따뜻해요. 제가 지금 머리 모자하고 워머 이 저 목, 목에 두르는 것까지 지금 이렇게 다 뺐잖아요. 그만큼 여기 안에 온도가 아주 따뜻합니다. 훈훈해요. 이 비닐이 하나 씌워 놓으면 이 정도로. 그리고 이제 앞쪽은 어쩔 수 없어요. 환풍을 좀, 좀 시켜야 되니까. 자, 조명이 이렇게. 도리, 니가, 니가 왔다 갔다 하니까 도리야, 그 조명이 자꾸 가려지잖아, 도리야. 자, 이제 요 김치는 저희 저하고 같이 근무하시는 주방 이모님이 저 먹으라고 묵은지를 한 통을 주셨어요. 제가 아 집에서 어, 묵은지 하나 있었으면 했, 했는데 어떻게 얘기하던 중에 그러면 자기 집에 묵은지가 있으니까 어, 한 통 갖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감사하게도 또 묵은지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주기 전에는 건들면 안 돼.
그거는 너 진리야, 도리. 아빠가 주기 전에 건들면 안 되는 거야. 자, 일단 한 점 뜯어 보겠습니다. 아, 과연 맛이. 와, 토종닭인데 완전 후루룩. 음, 도리, 너 것도 줄게. 아, 확실히 이 토종닭은요 틀려요. 일반 닭은 이 정도로 삶으면 너무 후루룩 후루룩 죽 먹듯이 들어가지만 이거는 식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빡 잘 삶아도. 그래. 자, 우리 도리는 여기 이렇게 놔두면 지가 먹습니다. 도리 맛있냐? 아빠도 맛있다. 이거 간을 하나도 안 한 거기 때문에 간은, 간이 하나도 안 된 거거든요. 우리 이불에선 먹지 마. 그 위에선 먹어도 돼. 또 줄게, 기다려, 도리. 제가 여행 다닐 때는 도리하고 텐트에서 이렇게 막 음식 먹고 많이 그랬거든요. 그럼 도리, 안 돼, 기다려. 아빠가 줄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예, 특히 어렸을 때는요, 기다려 그래도 안 기다려요. 그냥 막 무조건 지 먹기 바쁘거든. 안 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도리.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아빠가 줄 때까지 기다려. 아, 그냥 쑥쑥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 묵은지하고 탁 이렇게 해서, 자, 한 점 먹어볼까요? 음, 야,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도리 뜨거우니까 도리는 좀 식혀서 줘야 돼.
도리야, 시켜서 줄게. 조금만 기다려. 응? 좀 쉬운 거야. 닭이요, 잡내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국물이죠. 국물은 제가 소금 간을 좀 해야죠. 음. <laughs> 도리. 와, 국물 달다 달어. 왜냐면 감초가, 감초 네 개 딱 넣은 거거든요. 거기에 양파하고 대파가 해서, 대파를 제가 많이 넣어요. 이런 거 해 먹을 때는. 그냥 대파를 먹는, 먹어도 맛있지만, 이게 대파가 얼마나 맛있는지 아십니까? 이게? 이런 데서 이렇게 통으로 놓고, 도리 나하고 뽀뽀해? <laughs> 음, 정말 맛있어요, 대파. 된장. 음. 저는 진짜 이 대파가 압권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대파가. 자, 도리 이제 다 줄게. 자, 도리 먹어라. <laughs> 잘 먹는다, 도리. 아유, 아이고, 예쁜 거. 예쁩니다, 아주 도리 하는 짓도. 지금 엄청 밖에 추워요. 근데 이 큐브 하나만 이렇게 탁 틀어놔도요, 이렇게 해야죠. 따뜻한. 뭐야? 벌써 다 먹었어? 보셨어요? 아, 나 못 봤어. 아, 참나. 도리야, 벌써 다 먹었어? 금방 먹네. <laughs> 야, 도리 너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 어, 뭐 벌써 다 먹었냐?
야, 도리 너 겁나게 빨리 먹었네. 아빠도 좀 먹자. 어이, 그냥 쑥 빠져버리네. 이 토종닭은 푹 안 삶으면 뻑뻑하잖아요. 근데 봐봐요. 지금 이렇게 막 살이 푹푹 해도요, 먹을 땐 식감이 느껴집니다. 이 토종닭은. 저는 질긴 건 싫거든요. 근데 일반 닭을 만약에 이렇게 삶았으면 음, 못 먹죠. 자, 도리 다시 걷. 자, 도리. 어이, 잘 먹어. 어이, 좋다. 음. 도리야, 아빠 이 대파랑, 이 대파에다가 고기를 딱 말아서 딱 넣고 묵은지를 탁 감아서 음, 음, 맛표현, 맛표현. 자, 고기의 식감, 묵은지의 새콤하고 단맛, 대파의 단맛. 음, 음, 이거 삼합이네. 도리야, 됐다. 왕건이 나 여기서 먹어. 나, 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리, 이리 와. 응? 여기서 먹어. 도리. 그 위에서 먹어도 되잖아. 응. 왜냐면 밑으로 떨어지면 떨어졌네. 아이고, 국물. 와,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자, 내가 또 초고, 저, 청양고추도 사왔죠. 이런 거 먹는데 청양고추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자, 이제 큐브를 여기다 놓고 국물 해서 딱 놓으면 냄비가 딱 수평이 맞습니다. 뒤에가 조금 낮거든요. 왜냐면 앞에 요렇게 좀 튀어나온 게 있어서 그래요. 하, 국물이 진짜 달아요. 아, 맛있다. 근데 또 좀 높긴 해. 야, 근데 이게 진짜 맛이요. 표현이. 도리, 너 이거 먹어. 정말 아주 기가 막혀요. 이 대파가 엄청 지금 달거든요. 왜냐면 여기 감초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하, 대파가 엄청 달고 또 고기에다가, 야, 묵은지가 진짜 여기서 그냥 딱 제대로 삼합이네. 거기에다가 청양고추까지 딱. 자, 기다리세요. 어디 갔냐? 자, 여러분, 치어스. 아, 음, 야, 궁합이 어떻게 이렇게 잘 맞냐. 묵은지의 새콤함, 야, 고기 식감, 대파에서 단맛이 막 빵빵. 음, 죽인다. 야, 이건 진짜 기가 막히네. 응, 도리야, 다 먹었어? 음, 진짜. 진짜. <laughs> 살이 없다. 아이씨, 이거 다 아빠 먹을 거밖에 없는데 이제는. 여기 살 하나 버릴 거. 자, 도리, 이거 먹어. 아이고, 진짜 너무 빨리 먹어.
아, 정말 즐겁고요. 아, 좋네요. 도리하고 이렇게 같이 함께 영상도 찍고. 어우, 씨. 자, 이 영상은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서 영상을 내보낼 겁니다. 삼 부작으로 음, 영상을 내보낼 테니까 우리 도리 자, 삼 부작으로 영상 나갑니다. 도리야. 그리고 이따가 싹 치우고 도리랑 텐트 안에서 이렇게 함께 같이 이제 노는 영상 또 찍을 거예요. 잘 놉니다, 둘이서. 자, 이따가 뵙니다.